대학 동기 모임?
어, 다들 졸업하고 바빠서 자주는 못 보는데 그래도 일 년마다 한 번씩은 보거든? 금요일 저녁에 다들 모인다는데 가도 돼?
음, 당연하지. 다녀와. 술만 많이 마시지 마. 걱정되니까.
알겠습니다. 아싸! 오랜만에 애들 보네. 신난다.
나도 대학 톡방 있긴 한데 취업하고 각자 바쁘다 보니 아예 연락이 뜸해지더라.
나도 그런 친구 많아. 나이 들수록 어쩔 수 없나 봐. 각자 사는 게 바빠서. <laughs> 그나저나 금요일에 오빠 혼자 밥 먹어야겠네? 음, 미안해서 어쩌지?
괜찮아. 나 퇴근하고 혼밥하러 자주 가는 집 있어. 아, 배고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간만에 혼밥이구나. 그것도 순댓국. 마음 같아서 모듬 순대까지 시키고 싶은데 많겠지? 그럼 뭐 드릴까요? 아, 저 순댓국 특으로 하나 주세요. 특 하나요. 음, 역시 새콤달콤 순댓국 깍두기 맛있어. 좋다. 간만에 이런 풍경. 뜨거워요? 아, 간만에 뜨끈한 순댓국 좋다. 근데 나는 빨갛게 먹는 걸 좋아하니까 어디 보자. 아, 이거지. 잠깐, 아, 요걸 넣어야 좀 더 맛있겠다. 됐다, 딱 좋다.
짠! 요 안주랑 먹고 있음. <laughs>
잘 먹고 있네. 나도 보내줘야지.
와, 짱 맛있겠다. 다음에 나랑 같이 먹자.
그래 그래, 재밌게 놀아.
응, 좀 이따 또 연락할게. 하트.
이제 먹어볼까? 입천장 벗겨지면 안 되니까 좀 옮겨놔야지. 아, 아, 안 되겠다. 시키자 그냥. 이모님 여기 소주 하나 주세요. 아, 좋다. 아, 매울라나? 이 정도는 뭐. 어, 아우, 겁나 맵네. 와, 청양고추인 거 봐. 음, 맛있어. 아, 땀난다.
아, 잘 먹었다. 난 다 먹고 이제 가게. 귀여워. 어? 남자도 있었네? 재밌어 보이네. 근데 여자 동기만 만나는 줄 알았어, 나.
아, 진짜? 난 동기 모임 얘기했을 때 오빠가 당연히 남자 동기 있다고 생각할 줄. 음, 미안.
아니야, 아니야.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인데 이왕 간 거 재밌게 놀아.
고마워. <laughs> 근데 오빠, 내가 보낸 사진 봐봐. 얘는 남자도 아니야. <laughs>
알았어. <laughs> 이모님 계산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 <laughs> 아니, 그냥 뭐 한두 병 정도?
많이 마셨어?
<laughs>
아니, 한 병만 넘어가도 취하면서 많이 먹지 말라니까. 다음부턴 조절하고 먹어. 위험해.
에이, 두 병까지 괜찮아. 그리고 위험할 게 뭐 있대? 다 친구들인데. <laughs>
에이, 그래도 그렇지. 기다리는 사람은 걱정된단 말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Yes, sir!
그리고 다음부턴 자리에 남자 있으면 미리 말해줘. 아무리 친구라도 조심하는 게 좋아.
우리 오빠 질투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아, 아무튼 오늘 엄청 웃긴 게 오랜만에 만나서 다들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야. 심지어 다 못해서 다음 주에 또 보기로 했어.
아, 그래? 언제?
금요일.
어? 우리 다음 주 금요일에 연극 예매해뒀었잖아. 그때 할인한다고 해서.
아, 아 맞다. 내 정신 좀 봐. 아, 깜빡했다.
에이, 섭섭하게.
아, 오빠 미안 미안. 취소할게, 취소.
아니야, 됐어. 신나는 모습 보니까 좋네. 그냥 다녀와. 연극 다음에 보지 뭐.
어, 진짜? 우리 오빠 최고. 어, 고마워. <laughs>
늦었다. 어서 들어가자.
오빠가 마중 나오니까 진짜 너무 좋다. 아무튼 그래서 애들한테 내가 오빠 자랑을 하는데 다들 오빠 멋있다고 난린 거였지.